반갑습니다. 오늘의 지금 게임은요, 이, 이 마크, 마크의 전설이라는 게임인데, 뭐, 마크의 전설이 redstone 아닙니까? Redstone, 제가 보기로는 redstone 같은데, 아니래요. 그게 바로 뭔지를 알아맞히고 그걸 다섯 개를 찾아야 돼야 미션입니다. 오늘, 음, 근데 거의 하루 만에 거의 못 깹니다. 엄청 어려워서 꽤 잘하는 고수들도 이걸 엄청 어려워. 네? 그래가지고 이거는 방송할 때만 특별히, 생방송할 때만 특별히 보여주겠습니다. 생방송 하는 사람들은요, 제가 뭐 보여줄게요. 여기선 석탄이 좀 필요합니다. 석탄 아니면 뭐 양도 좀 잡아야 돼요. 근데 지금은 혼자 하는 맵이어서 혼자는 좀 그렇습니다. 제가 나중에 좀 비닐통으로 해주겠습니다. 비닐통로가 얼마나 큰지 알려드리겠습니다. Redstone만 찾으면, 이게, 이걸 redstone만 찾으면 우리는 이제 이기는, 이제 우리가 이기는 거죠. 양을 주려면 일단 칼이 필요한데 그냥 손으로 죽일 수도 있죠. 걔네 죽였네. 네, 여긴 석탄? 석탄과 석탄이 있어야 됩니다. 석탄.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미션이 여러 가지입니다.
지옥에서 할 미션도 있는데, 아니, 지옥이 아니죠. 풀숲에서 미션이 네 가지입니다. 그리고 이분 여기서 네 가지냐면 나무 열 개 캐기, 지금 나무 열 개 캤죠. 했죠? 이건 미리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 다이아 하나는 너무 비싸서 전설을, 전설을 하는 뜻은 바로 redstone이죠. Redstone 하나를 어, 아, 캐시면, 캐면 저도, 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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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철 다섯, 열 개 캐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바로 철이 아니라 금으로 바꿨습니다. 네, 금이 어려워서 다섯 개로 줄였습니다. 그래서 철은 그리고 그렇게 세 가지, 그리고 또 네 가지가 있습니다. 돌 육십사 개까지 캐는 거. 그거 뭐 쉽죠? 근데 다른 데서 한 미션이 물에서 숨을 꽉 참고 고기를 먹으면서 이게 참아라 했는데 십 초 동안, 이게 십 초잖아요. 그래서 십 초 동안 이게 이렇게 할 때 고기를 계속 먹으면 돼요. 그래서 거기서 제일 오래 버틴 사람이 있는데 지금은 멀티하는 사람이 없어서 저 혼자 하기로 해서 지금은 아직 안 됩니다. 아, 좀 이따가 생방송 보는 사람들은요, 그걸 뭐지? 어, 제가 또 다른 것도 보여줄게요. 아, 아, 나무가.
이거 안 하기로 했어요. 지금은 좀 나무 캐러 가는데 아까 전에 나무를 다 써버려가지고 물에서 자라는 나무도 있어요. 근데 컴판에는 잘 없다고요. 네, 물에서 자라는 게 음, 음, 좀 신기하죠? 작으면 엄청 작아서 여기 물이, 물이 있을 텐데. 어, 이건 자연 생성방이어서, 그리고 이거는 실제가 아니어서 그런 겁니다. 아, 이게 렉이 좀 걸려가지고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오히려 잘해서 이게 레드스톤은 거의 구해야지. 근데 그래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저 꼭 잘할 건데 지금은 혼자 나와서 좀 재미가 없습니다. 이 탄에서는 또 꼭 멀티를 하겠습니다. 저 혼자 해도 되고요. 그리고 이 탄은 안 만들 겁니다. 하지만 생방송 보신 사람들은 특별히 제가 뭐 보여준다고 했죠? 어떤 다른 게임을 또 보여준다고 했잖아요.
네, 지금 아 지금이 철을 못 구해서 여기서 좀 쉬도록 하자. 이제 뿅.